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날씨도 화창하고 주말이라서 어머니를 모시고 무주 어죽집 맛집을 왔어요. 이 어죽에는 쏘가리 매운탕입니다. 쌀, 수제비 넣고 얼큰하니 끓였는데 정말 맛있게 보이네요. 와, 한번 저도 가보고 싶네요. 저는 민물고기도 좋아하고 어죽도 좋아합니다. 또 도리뱅뱅이도 좋아하고 옛날에 시골에서 일하다가 비가 오면 장마가 지고 물이 많으면 아버지가 족대를 갖고 가서 물고기를 잡아다가 지져 먹은 기억이 납니다. 그 추억이 떠오르네요. 시골에서 먹던 식성이 지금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정말 추어탕은 두 그릇 정도 뚝딱 할 정도예요. 쏘가리탕은요. 와, 도리뱅뱅이 군침 돈다, 군침 돌아. 와, 맛있겠네. 와, 밥 두 그릇은 뚝딱 밥도둑이에요. 이 도리뱅뱅이 누구나 좋아하는 거 밥도둑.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